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민주적 사회주의 국제연, 국제연맹체인 에스아이와 김철 선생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천구백칠십삼 년 선생님에 의해 스웨덴 사민당에 소개가 됐고, 그래서 스웨덴 정부 장학생으로 유학을 하면서 사실 어려운 한국 상황은 벗어났지만 그 밖에서 선생님의 어떤 면에서의 국제활동을 간간히 돕고 또 어려움 속에 빠지실 때마다 나오시지 못하시면 대리 역할도 간혹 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저는 아직 그 젊은 어린 학생이었었기 때문에 철 모르고 선생님의 사상이나 뜻을 참 이해하지 못한 그런 미숙한 상태로 얼떨결에 사회민주주의에 대해 사실 깊숙이 빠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 글은 주로 사실 중심으로 또한 제가 부분적으로 경험한 부분을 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상 아마 십오 분이라 하니까 제가 준비한 자료는 앞부분은 선생님의 정치와 사상 이야기를 그래도 국제적 관점에서 좀 담고 있으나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김철의 사상과 그래도 정치 활동의 특징을 저는 제 입장에서는 두 가지로 정리하는데, 하나는 국제연대를 강조하신 거며 다른 하나는 사회민주주의에 대한 투철한 철학을 기반으로 하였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이 사회주의 인터내셔널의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활동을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로 나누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사회주의 인터내셔널도 오십일 년부터 칠십 년 전까지, 그리고 칠십, 팔십 년대, 그리고 구십 년대 이후 이십일 세기에 들어오는 걸로 그렇게 성격을 규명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의 활동을 보면은 선생님이 십 년 단위로 생각하시는 거나 어려움, 한국 상황의 그 어려움에서도 에스아이의 변화된 부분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시면서 활동에 활용하신 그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세 단계로 나누었습니다. 이미 이만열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에스아이 활동이 제가 드리는 말씀하고 많이 겹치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간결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육십 년대 선생님은 에스아이, 그러니까 국제사회 연대에 가담한 시기입니다. 이미 그 천구백오십일 년 사회주의 인터내셔널 프랑크푸르트 선언에 깊은 이해와 공감을 새기시고 통일사회당 창당의 국제부장으로 임하시면서 에스아이 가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시죠. 그 이 개월 이후에 이미 일본을 그 가입권으로 일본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다행인지 불행인지 오일이 쿠데타가 발생하면서 망명 생활이 시작합니다. 이런 의미는 어떤 면에서 선생님의 국제활동에 하시기에 좋은 기회를 받으시기도 했습니다. 통사당은 일본을 거점으로 하여 훗날 한국 사민주의 운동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김철은 천구백육십이 년 오슬로에서 개최된 사회주의 인터내셔널 이사회에 처음으로 사실 초대받아서 가게 됩니다. 동지들이 도움을 받고 여권이 없었기 때문에 그나, 그때 나이 삼십육 세로 국제적십자사위원회에 발행한 여행 증명서를 가지고 스웨덴을 참석하게 되면서 당시에 그 자리에 모였던 여러 그 국제이사회에 한국 문제를 전달하는 첫 번째 계기로 삼습니다. 그 이후 이십여 개국을 순방하면서 국제관계 여는 장, 국제 관계장을 여는 계기를 만듭니다. 그런데 매번 이렇게 매 나라마다 가실 적마다 우리가 얼핏 듣기에는, 특히 젊은 분들이 듣기에는 그래도 그 당시에 국제 무대에 이렇게 이십여 개국을 어떻게 갈 수 있었을까 의심하시겠는데, 정말 제가 그 옛날 자료를 뒤지다 보니까 선생님이 한 나라에를 가시면 그 다음 에스아이 인터내셔널 오피스에서 다음 나라를 갈 거를 주선해 주십니다. 그러면 그 편지가 선생님 잠시 한 삼, 사일 머무르시는 사회민주당 오피스로 전보가 오거나 텔레그램이 와서 거기에 모든 역, 비행기표, 숙박 일정 이런 것이 일일이 오는 것을 이렇게 보니까 정말 씨오 스웨덴, 씨오 덴마크, 씨오 독일 이런 식으로 편지가 날아오면서 선생님이 이십여 개국을 다니십니다. 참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만은 이러한 계기가 육십삼 년에 옵서버 멤버로 등록하게 되지요. 옵서버 멤버도 사실은 이미 에스아이 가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옵서버 자격을 따기 위해서 엄청난 한국의 여러 조직체가 라비를 하는 것을 저도 목격을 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육십구 년 유월에 에스아이 총회에서 풀 멤버십을 갖게 되는데 이때 선생님은 여권을 발부받지 못해서 참석을 못하지만 본인 참석 없이 풀 멤버십이 통과가 됩니다. 이 당시 에스아이 정회원은 불과 삼십오 개 정당으로 이 중 절반은 집권 정당이나 제일 야당으로 활약하는 거대 정당들의 집합 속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선생님이 느낌을 이렇게 표시하십니다. 이 외로운 망명 정치가는 그때 심경을 용공의 누명 밑에 혹독한 탄압을 받았으나 이미 국제적으로 외롭지 않은 통일사회당으로서는 앞으로 탄압을 두려울 것은 없다. 이것이 국제연대의 힘을 대단히 얻곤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육십육 년에는 국제사회주의 총연맹의 의장 단원이 되어 아시아 청년사회주의, 사회주의자로서의 활약을 하십니다. 당시 국제사회주의 인터내셔널에서 받은 영감과 유럽 각지에서 연대적 지원은 곧 국내 혁신정당 개전, 재건의 밑거름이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칠십 년대는 선생님이 당당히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자로서의 스웨덴 혹은 여러 유럽 각국의 정상들의 대표로서 등장하는 최호기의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떳떳한 유럽 순방길이 되면서 아까도 말씀 들으신 것과 마찬가지로 빌리 브란트, 올로프 팔메, 브루노 크라이스키 세계를 휘어잡는 그런 거장들을 같은 그 정당 대표로서 만나고 이 당시의 한국 상황을 낱낱이 고발하고 협조 연대를 이끌어내는데 대단히 큰 성공을 이룹니다. 그것이 그 다음 이후에 칠십구 년 선생님이 구속됐을 당시에 석방운동이 유럽 전체에서 일어났던 것과 또 김대중 석방운동이 일어났던 것도 하나의 그 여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팔십 년대 통사당 분열이 불러온 에스아이의 혼돈인데 저는 이 말씀을 오늘 이 자리에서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사회주의 인터내셔널 운동에 비교적 무지해왔던 전두환 정부는 이에 대해 본격적인 방해 작업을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스페인 마드리드에서의 에스아이 총회에는 저도 참석을 했습니다. 독일의 빌리 브란트를 의장으로 스웨덴의 팔메, 오스트리아의 브라이, <clears throat> 브루노 크라이스키, 그리고 주최국인 스페인의 곤잘레스 등 유럽의 거장들이 활동하는 시기였으며 칠십 년대에 이어 민주적 사회주의 운동의 전성기였습니다. 한편 한국에서는 광주 학, 항쟁과 민, 김대중 사형 선고 등 군부 독재가 반민주주의 극단을 치닫고 있었던 시기였기에 한국 문제는 에스아이에서도 주요한 관심 대상의 하나였습니다. 총회가 종료되는 십일월 십사일 마드리, 마드리드 결, 결의문에서는 한국 정부에 대한 비판과 민주화를 촉구하는 내용이 들어있으며 이를 선언하는 브란트 의장의 단호한 음상이, 음성이 아직도 제 귀에 생생합니다. 김철이 신군부의 국가 보위입법회의 일원이 된 그 이듬해 이월 호주 시드니에서 에스아이 아태 총회가 개최되었는데 여기에 고정운과 홍숙자가 민주사회당이라는 신당의 이름으로 참석하였습니다. 이들은 민사당이 통사당이 군부에 의해 해체되면서 남은 당원으로 조직된 개명한 통사당의 계승 정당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김철이 이십 년에 걸쳐 쌓아온 국제연대에 결국 흠집을 낸 것입니다. 이 결과 당시의 에스아이 사무총장 벤트 칼슨은 시드니 총회 이후 사실 예정에 없었으나 조사차 한국을 비공식적으로 내방하였고 그 당시에 저도 따라 나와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에스아이 집행부는 고정운의 민사당을 거부하는 명분으로 통사당의 정회원 자격을 일단 정지시켰습니다. 이것으로 전두환 정부는 다소의 성공을 거둔 셈입니다. 팔십구 년까지 이를 회복하기 위해 지속되는 김철의 대에스아이 활동을 보면 목적의식이 분명한 한 민주적 사회주의자의 강한 의지와 행보를 읽을 수 있습니다. 잠시 에스아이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왜 선생님이 에스아이 연대를 그렇게 끝까지 고무, 저, 주장하셨으며 활동에 조금도 소홀히지 않았다 하는 것은 이 내용을 보면 좀 알 수 있습니다. 에스아이는 천팔백육십사 년 제일의 인터내셔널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십이 년 만에 해체되고 몰락되고 다시 천팔백팔십구 년 제이 인터내셔널이 창립됩니다. 제일 인터내셔널이 노동자협회의 성격을 띄었다면 제이는 각국에서 성장해온, 그동안에 성장해온 사회민주주의의 정당의 국제적 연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제이 인터내셔널의 세계적 업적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월 일일을 메이데이로 창립대에서 제정한 것이며 이것이 제이 인터내셔널에서 처음으로 메이데이를 선포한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그리고 잘 알려진 사, 사실인데 삼월 팔일에 여성의 날 제정입니다. 천구백십 년 코펜하겐에서 에스오아이 총회와 동시에 열렸던 사회주의 여성대회에서 여성 참정권 운동의 상징으로 삼일, 삼월 팔일을 국제여성의 날로 제안하였고 에스아이 총회는 이것을 만장일치로 의결하였습니다. 주목해야 할 사항은 이 두 가지 운동 모두가 미국에서, 그것도 미국의 사회주의 운동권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두 날은, 세계적인 날은 미국에서 유럽의 연대로, 에스아이 연대로 그리고 세계로 퍼지고 있습니다. 제이 인터내셔널은 이제 히틀러의 대도와 제이 차 대전의 개시로 천구백사십 년 해체되고 맙니다. 프랑크 선언이, 프랑크푸르트 선언이 천구백오십일 년에 다시 인터내셔널, 소위 Socialist International이라는 이름으로 재기, 재건되면서 오늘날도 그 명칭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당시는 이때의 민주적 사회주의와 의무라는 대단히 중요한 그 이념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바로 공산주의와 자본주의의 중간에 오늘날 소위 말하는 제삼의 길을 선택하면서 단호한 복지국가를 유럽 전반적으로 번성하게 만들지요. 구십 년대 초반에 이르면서 독일 통일과 동서간의 냉전 체제가 해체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긴장 완화가 이루어지면서, 그러나 지구촌은 세계화와 신자유주의 물결 속에서 경제사회적 불평등과 또 이러한 빈곤의 증가가 국가 간 그리고 집단과 계층 내의 갈등으로 심각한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또한 동서냉전의 종식 이후 세계는 종교 간, 민족 간, 인종 간 갈등이 특히 중동 아프리카 도처에서 격화되고 있으며, 다른 한편 민주주의의 세계적, 세계적 확산이라는 현상과 동시에 신생민주주의와 인간의 기본권이 위협받는 위험한 상태의, 상태가 발생합니다. 에스아이는 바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천십이 년 최근에, 그 최근의 일입니다. 이, 이십사 회 총회에서 이러한 경제사회적 위험과 세계적인 민주주의 인권 평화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하여 신국제주의와 연대의 문화라는 구호를 내세웁니다.
이 말씀을 제가 굳이 드리는 이유는 우리는 세계화에 반대해서 점점 더 반국제주의로 나가는데 에스아이는 신국제주의를 표방합니다. 그 내용은 세계적인 차원의 협력과 제도화를 통하여 투기자본의 활동을 규제하고 정치, 사회, 경제 정책을 통합적으로 대응하고 결의하자는 것입니다. 강대국 중심의 국제 질서에서 약자와 소수 집단의 정체성의 인정과 존중 이후에 새로운 국제 질서를 연대와 협력으로 만들, 만들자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그 에스아이의 정신을 선생님은 계속 참여하면서 선생님의 업적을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첫째로 국제활, 유신 독재하의 한국 상황과 남북 분단의 문제를 동지적 입장에서 자세하게 알리는 속에서 결과적으로 에스와이, 에스아이와의 밀접한 연대적 관계를 만들어 놓은 사실입니다. 둘째는 유럽 중심의 에스아이의 정치문화 속에서 아시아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으며 아시아에 대해, 아시아 내에서, 네, 에스아이 내에서 아시아적 관점과 아시아 정책을 새로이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한 점입니다. 셋째로 역으로 국제 세계 정보를 국내에 소개한 점입니다. 구십 년대까지도 국내 저널들은 미국이나 일본 외에는 여타 세계에 대하여 폐쇄적이거나 무지한 상태였습니다. 김철은 국제정치 변화에 대한 사실, 특히 유럽 세계와 나아가 아프리카와 아시아 저번의 문제까지를 분석적이고 상세하게 소개하여 지식인들을 일깨우는 데 일조하였습니다. 김철이 맺은 국제적 동지관계는 대단히 넓고 깊었으며 특히 스웨덴 동지들로부터의 신임은 생애 마지막까지 이어졌습니다. 세계는 빈부격차와 빈곤의 확대와 이로 인한 갈등 속에서 고민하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산업화와 민주화 이후에 이런 갈등과 고민 또한 깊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에스아이가 당면한 문제는 신자유적 세계 질서 속에서 빈곤 사회적 격차의 심화, 인종 종교적 갈등, 환경 파괴, 노동의 이동 등의 문제가 세계적 차원의 상호 연관성을 가지고 있고 따라서 이의 해결책 역시 이를 극복하려는 세력들의 국제적인 조직화와 연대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신국제주의의 연대의 강조입니다. 김철은 비록 당시의 세계가 향후 오늘날같이 신자본주의의 범람이 고대 상호 연관성 속에서 조직화되리라고 예상하지 않았을지라도 당시에 이미 한국의 정치, 경제 통일 문제를 국내적 차원에서만 고찰해서는 안 되며 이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세계의 민주주의의 세력과의 협력과 연대가 필수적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과거의 한국 민주화 운동이 인식과 실천에 있어서 세계 여타 운동에 비해 국제적으로 매우 고립화되었다는 사실과 민주화 이후 한국의 정치와 사회 문제의 어려움은 과연 어떤 연관이 있는 것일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 한국의 정치와 정당의 후진성을 극, 극복하려는 한 방안으로서의 국제화와 국제연대의 강화는 오늘날 분명히 큰 의의를 지니고 있으며 여기에서 김철은 큰 시사점을 준다고 하겠습니다. 한국의 회고 문화는 흔히 과거사를 중심으로 그리는 경향이 짙습니다. 이 속에서 당시의 시대와 대중은 보이지 않거나 부차적인 것이 되는 경향이 짙습니다. 김철 서거 이십 주년을 맞아 사회주의 운동과 정당이 이십일 세기의 한국과 세계 속에서 어떻게 뿌리내리고 발전하여야 할 것인가에 관한 고민과 시사점을, 시사점을 김철의 생애와 선구자적인 활동 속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특히 그가 보여준 사회주의 운동에서의 국제적 관점과 민주주의와 인본주의의 원칙에 대한 강조는 이 인본주의의 원칙에 대한 강조는 오늘날의 진보운동과 진보정치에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보겠습니다. 아울러 현대 사회운동과 정당운동의 역사를 살펴보는 데에서도 이는 중요한 대목을 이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까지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하고 있는 한국의 진보 정치운동의 역사에서 김철의 정치 역정을 역사에 잊혀진 장, missing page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감, 감사합니다.